여러분께서는 지금 KBS 강릉방송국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영동 포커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시각 8시 49분 향하고 있습니다. 타 지역 사례를 통해 우리 지역의 현안을 풀어보는 지역과 이슈 순서입니다. 이 수도권과 비교하면 지역 환경은 여러 면에서 열악하죠. 이 청년 취업 부문에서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기업들은 물론이고 취업과 관련한 각종 정보와 기회도 수도권에 집중돼 있다 보니 지방에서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이 상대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서 있다는 건 이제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지역 청년들의 어려움에 도움을 주기 위해 발벗고 나선 자치단체가 있습니다. 충남 아산시인데 오늘 지역과 이슈에서는 충남 아산시가 청년 취업을 위해 마련한 청년 취업 스터디 그룹 스파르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산시 청년 경제팀 박상필 주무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 지자체에서 청년 일자리 사업 추진하는 경우는 많습니다만, 자, 아산시는 이제 취업 스터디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서 취업 준비생을 돕고 있다고요. 자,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우리 시는 이번에 행정안전부 국비지원을 받아서 올 8월 31일 청년 취창업 지원 공간인 청년 아지트 나와유를 하였고, 취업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들에게 이제 도움을 주고자 이곳에서 청년 취업 스터디 그룹 스파르타 프로그램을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청년 공간이 이름이 나와 유지요.
예, 맞습니다.
네, 나는 우리말이고 유는 영어고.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이걸 또 충청도식으로 말하면 또 이게 나와유 이렇게 돼요. 아주 개발한 아이디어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 청년 공간 나와유 이 속에 있는 하나의 프로그램이 이 쉽게 앞서 얘기한 이제 청년 취업 스터디 그룹 스파르타죠.
예, 맞습니다.
이제 스파르타라는 말은 이제 아주 강하게 훈련시킨다는 이제 그런 뜻인데, 자, 왜 이런 이름까지 붙이게 됐나요?
네네. 아, 네, 스파르타라는 명칭은 이제 프로그램을 저희가 이제 1개월 동안 진행을 하는데, 중도에 이제 낙오자 없이 이제 취업에 성공할 때까지 좀 독하게 격려와 독려를 좀 아끼지 않는다는 컨셉으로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아산시 인구가 얼마나 됩니까? 한 30만 넘죠, 지금?
예, 한 33만 정도 되고 있습니다.
많이 늘었네요. 제가 2017년 통계를 보니까 30만 1000명 정도 되던데, 그동안 더 늘었네요.
예, 예.
그러면 청년으로 분류되는 인구 수는 대략 얼마 정도 됩니까?
한 6만 5천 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6만 5천 명요.
그리고 이 아산시의 대학교는 몇 개 정도 됩니까?
한 종합대학이 한 4개 정도가 있습니다.
종합대학이 4개요. 뭐 그 부분은 강릉시하고 좀 비슷해 보이는데, 자, 그런데 이제 어쨌든 뭐 아산도 여느 지역과 마찬가지로 청년들의 일자리 얻기가 당연히 어렵겠죠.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자치단체가 이제 이런 프로그램까지 만들어서 이제 취업을 돕고 있는데 어떤 계기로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시게 된 겁니까?
예, 예. 아니, 기존 이제 취업에 필요한 이제 지원 서비스들이 좀 이제 산발적으로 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을 좀 착안을 해서요.
네.
그 분산된 과정들을 좀 하나의 이제 토탈 패키지 서비스로 묶어서 청년들에게 좀 그룹 단위로 제공하고자 이제 이 프로그램을 설계하게 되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수도권 소재 그 전문 컨설팅 학원의 서비스에 준하는 그런 서비스를 좀 상대적으로 좀 소외되어 있는 지역 청년들에게 좀 무료로 제공할 수 있게 하고자 본 사업을 지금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아산시는 그래도 이제 수도권하고 좀 가깝지 않습니까?
예, 예.
혹시 그 지역에 청년들이 취업할 만한 기업 수가 부족한 겁니까? 아니면은 기업체는 뭐 어느 정도 있는데 지역 청년들의 취업이 잘 안 되는 겁니까? 어느 쪽입니까?
이 기업은 좀 많이 있는데 그 청년들이 이제 취업할 만한 기업들이 좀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네.
수도권에 비해서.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청년들이 좀 취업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업체는 어느 정도 있는데 지역 청년들이 취업이 잘 안 된다. 이제 이런 얘기죠.
예, 맞습니다.
자, 이제 스파르타 이게 운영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예, 운영은 이제 저희가 이제 모집은 그 문과계, 이공계 이제 전공 분야별로 나눠서 이제 청년들을 이제 모집을 하고 있고요.
네.
이제 전문 취업 매니저 지도 아래 그 주 2회 1개월 과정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 먼저 한 다음에 그 직무 분석을 통한 진로 상담, 그다음에 자기소개서 첨삭 지도, 그다음에 개별 역량 컨셉을 강조할 수 있는 영상 이력서 제작, 면접 코칭, 그리고 모의 면접 동영상 제작 등의 서비스를 좀 단계별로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그 1개월 과정 수료 후에도 참여자 개별 면접 일정에 맞춰서 사후 관리가 좀 별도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당히 꼼꼼하게 하시네요.
예.
그러면은 전문 강사분들은 어떻게 외부에서 초청을 해옵니까?
아닙니다. 저희가 이제 섭외해서 저희 이제 청년 아지트 나와 이제 상주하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이제 비용이 들어갈 텐데 이 교육 비용은 누가 부담합니까?
저희 시에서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학생들은 소위 말해서 몸만 가면 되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참 좋네요. 자, 이 지금까지 스파르타를 거쳐간 청년들 수는 얼마나 됩니까?
지금 현재 1기, 2기 총 18명이 지금 수료를 한 상황이고요.
네, 18명이 이제 1기, 2기 두 번에 걸쳐서 나왔고, 이 중에서 그러면은 몇 명 정도가 취업을 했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이 중에 이제 12명이 이제 대기업이나 이제 공기업, 외국계 기업 등에 이제 본인이 원하는 기업에 지금 취업한 상황입니다.
18명 중에서 12명이 60%가 넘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예.
60% 정도가 본인이 원하는 그런 기업에 취업했다.
네네.
뭐 당연히 이제 성공이라고 할 수밖에 없네요.
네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겨우 이제 1기, 2기 두 번을 했는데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계속 진행이 될 것 아닙니까?
네네.
한 번에 몇 명 정도 학생들을 저게 수용을 합니까?
예. 한 명 이제 기수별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한 기수당 9명에서 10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9명에서 10명 정도.
예, 예.
자, 이제 어쨌든 이 상당히 이제 거의 이제 1년밖에 안 됐죠?
예, 지금 아직 시작한 지는 2개월 정도 됐습니다.
어쨌든 이제 단기간에 이제 큰 효과를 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비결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이거에 대한 비결은 이제 좀 단순 지도를 넘어서 이제 멘토 역할까지 해주시는 그 취업 선생님들의 이제 진심과 그리고 이제 스터디에 참여한 청년들의 이제 끈끈한 독려하고 이제 프로그램 이제 구성이 이제 시너지 효과를 내가지고 이런 소기의 성과를 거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여러 곳에서 견학도 많이 온다. 소위 말해 벤치마킹 하러 오는 지자체들이 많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제가 기사에서 보니 강릉시도 거기에 포함이 했던데, 예, 어느 정도나 됩니까?
아, 예, 맞습니다. 총 지자체나 이제 유관기관 단체들 한 20개 정도까지 방문한 상황입니다.
어쨌든 뭐 강릉시도 견학을 했다니까 혹시 강릉시에서 뭐 이런 정책을 추후에 설치를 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자, 이분들 오시면은 주로 어떤 것에 관심을 갖습니까?
네. 이런 그 청년들이 이제 기업에 이제 어떤 기업에 취업할지에 대해서 이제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가 이제 직무 분석을 통해서 이제 진로 상담 쪽을 많이 좀 중점을 두고 이제 진행을 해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청년들이 이전에 이제 받지 못한 서비스 중에 뭐 영상 이력서 제작이라든지 이제 모의 면접 동영상을 저희가 이제 VOD로 촬영을 해서 기존에 이제 모의 면접을 보는 데서 개선 보완할 점을 저희가 지적해주고 그에 대해서 이제 시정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이제 저희가 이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전국 지자체들이 이제 우수 사례를 매주 이제 하나씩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아산시의 이 스파르타 같은 사례는 제가 처음입니다.
네.
상당히 실질적이면서 또 이제 미래지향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특히 이제 아산시가 청년 경제팀이라는 이 전담 부서까지 두고 이 젊은이들을 챙겨주는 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네.
자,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충남 아산시 청년경제팀 박상필 주무관이었습니다.